장두식 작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핵무장을 주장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이라는 정치적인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광화문 뷰에서 국제부장 김신영 기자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원자폭탄을 개발한 과학자들이 만든 비영리단체 핵과학자 해보는 종말시계를 운영한다. 핵 위협을 가늠해 자정, 멸망까지 남은 시간을 추정한 가상 카운트다운 시계다. 1947년 7분 전후로 가동한 이 시계에는 현재 남은 시간이 90초로 되어 있다. 사상 최단이다. 하루가 멀다 하고 나오는 러시아의 핵 위협을 들으면 경고가 가장 같지 않다. 러시아, 중국, 북한 등 문제가 있는 핵 보유국에 둘러싸인 한국에서 핵무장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커진다. 여론조사를 하면은 한 60%가 핵무장에 찬성한다고 답을 하고 일부 정치인도 이런 여론에 가세한다. 정말 가능할까? 북한 핵, 북핵 협상에 참여했던 한 전직 외교관은 어마어마한 결기가 필요한 일이라고 또 했다. 간단하지만은 간과하는 사실이 있다. 현재 핵 보유국 9개국의 구성이다. 강력한 핵 비확산 조약인 유엔의 NPT는 핵 확산 금지 조약이 되겠습니다. 그 NPT 발효 시점에 이미 핵무기가 있던 안보리 상임이사국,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를 제외하면은 인도와 또 파키스탄, 또 이스라엘, 북한 4개 나라가 핵무기를 손에 넣었다. 이 중에 인도나 파키스탄, 이스라엘들은 애초에 NPT에 가입한 적이 없다. 북한은 NPT 가입국이면서 핵 개발에 나선 그 온갖 또 체제를 받다가 결국 2023년 세계 최초로 NPT를 탈퇴해 세계의 왕따가 되었다. 이 길을 따라가는 나라가 또 이란이다. 만약에 한국이 핵을 개발한다면은 NPT 가입국이지만은 핵무장을 선택한 나라 3호 상임이사국은 제외 거기 3호에 오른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의 재선이 됨으로써 핵무장 길이 열린다고 기대하는 목소리도 있다.
트럼프가 애교 성과를 위해 북핵을 또 인정해주고 한국에 대신 핵무장을 허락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논리다. 트럼프가 주한미군을 줄이는 대신 핵무장을 선물로 준다는 예측도 나온다. 이에 따라 자주 끌어들이는 근거가 2016년 대선 후보 시절 트럼프의 뉴욕타임스 인터뷰다. 한국, 일본의 핵무장이 언젠가는 논의가 될 것이라고 본다는 그 발언이 지금까지도 거론된다. 인터뷰 전문이 홈페이지가 있기에 읽어보았다. 맥락은 또 이랬다. 미국이 지금처럼 유약하다면 핵무장 얘기는 계속 나올 겁니다. 우리가 매우 강하고 부유해지지 않는다면 한국, 일본 같은 동맹국은 그것 핵무장을 논의하게 되리라고 봅니다. 오바마 정부가 미국을 기운 빠지게 만들었다고 비난하면서 나온 이야기다. 바로 전에 발언은 세계 최대 위험은 핵확산이었다. 지난 9월 유세 때는 트럼프는 지지자가 가장 큰 위협은 무엇인가라고 묻자 지체 없이 문명을 위협하는 유일한 최대 위협은 핵무기 증가라고 답했다. 트럼프가 대통령에서 물러났던 4년 사이 핵 위협은 훨씬 커졌다. 핵탄두 50기를 이미 보유했다고 추정이 되는 북한은 러시아와 밀착해 지금 함께 전쟁을 하고 있다. 러시아, 북한과 교류 중인 이란은 현재 1, 2주 정도면 핵무기 제조가 가능한 수준까지 우라늄 농축을 했다고 미국은 보고 있다. 그 트럼프는 이 국가들에 대응하는 원칙이 핵시설 공격을 포함한 최대 압박이라고 여러 차례 밝혀왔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핵무장을 거론하는 것은 현실적인 것일까? 의문만 믿고 무방비로 핵확산 시대를 버티자는 그런 이야기는 아니다. 그렇다고 NPT를 벗어날 각오로 핵무장을 밀어붙인다면 그 후 폭풍은 상상하기가 어렵다. 합리적 선택지는 그 사이 어디쯤 아닐까? 미국이 일부 나토 회원국에서 시행 중인 전술핵 배치 운용도 한 방법이지만 더 가까운 대안도 있다. 지난해 한미 정상에서 채택한 한미 안보 협정인 워싱턴 선언의 후속으로 미 핵무기 운영에 한반도를 포함하는 등 구체적 대응 조치가 이미 도출되는 중이다. 미 정권이 바뀐다지만 워싱턴 선언은 이미 공화당이 다수였던 하원도 초당적으로 채택한 것이다. 워싱턴 선언에 한국은 NPT상 의무를 준수한다는 약속도 박혀 있다. 침착하고 냉정해져야 할 때다. 예, 그렇습니다. 뭐 제 생각이겠습니다만은 지금 북한에서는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그러면 우리 남한도 핵무기를 보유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의 뭐 어떤 승낙이나 눈치를 봐야 되겠지만 자주적인 뭐 독립국가라고 한다고 그러면은 그 반대하는 미국을 설득해서라도 핵무기를 보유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